가을이 기다려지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스타일링의 기본이 되는 아이템을 딱 하나 뽑으라고 하면 저는 바로 이 데님 팬츠를 뽑지 않을까 싶어요. 자연스럽게 생기는 이 나만의 경련 변화부터 기본 코디의 활용도도 진짜 두말할 것 없고 데일리한 무드부터 이런 편안한 캐주얼 룩, 디자인에 따라서 정말 깔끔하게 포인트까지 줄 수 있는 이 데님 팬츠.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데님웨어를 여러 가지 핏이나 이 스타일링 꿀팁하는 방법에 맞춰서 몇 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데님 팬츠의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핏이에요. 기장이나 허벅지 단면 같은 이 사이즈나 이 데님의 온즈가 살짝만 달라져도 정말 착용감 자체가 되게 많이 바뀌거든요. 특히나 이런 데님웨어들은 평소 즐겨 입는 이런 스타일에 맞춰서 핏을 골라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바로 스트레이트 핏, 이제 일자 핏이고요. 이 제품은 포터리 브랜드의 데님이에요. 세미 와이드 정도의 너비에다가 이제 스트레이트, 일자 핏으로 깔끔한 실루엣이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이 원단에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각이 잘 잡히고 좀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니멀한 무드, 좀 데일리하게 연출하시기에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 원단이 이제 데님의 수도라고 불리는 코지마 지역에서 나온 원단을 사용했는데 원단 퀄리티도 진짜 높고 이런 색감이나 질감이 진짜 만족도가 높았거든요. 거기에다가 제가 살면서 본 데님 중에서 진짜 가장 두꺼운 두께감인데 16온즈의 원단을 사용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벗어서 세워두면 바지가 서 있을 정도로 진짜 빳빳하거든요. 그만큼 각이 되게 잘 잡히긴 한데 처음에 입었을 때는 살짝 배기고 좀 불편한 느낌이 있었는데 점점 착용하면서 좀 많이 부드러워져서 지금은 또 되게 잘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이 원단도 한복했는데 무겁게 떨어지는 이런 스트레이트 핏 특성상 깔끔한 분위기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미니멀한 디테일의 셔츠와 함께 스타일링을 했고요. 아무래도 상하의 모두 디자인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군더더기 없이 되게 깔끔한 이런 스타일링을 할 때 되게 좋아요. 깔끔한 디자인의 핏, 이런 원단감으로 좀 완성도를 높이기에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바지가 기장이 되게 길게 나와서 수선을 했는데 이 복숭아뼈 정도까지 오게 맞췄어요. 바지에 신발이 닿는 부분이 많지 않게 이렇게 발등이 낮은 이런 스니커즈류나 로퍼류랑 함께 매치했을 때 조금 더 바지의 핏을 살리면서 코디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한 가지 주의하시면 좋은 게 이렇게 non-washed 데님 같은 경우는 세탁을 하게 되면 기장이 5cm에서 많게는 7cm까지 줄기도 하거든요. 기장뿐만 아니라 허벅지나 허리까지 전체적으로 수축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축될 걸 감안해서 수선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기본 와이드 핏 팬츠를 준비했고요. 이 제품은 오디너리핏츠 브랜드 제품인데 생지 아이템이 아니라 이렇게 used 아이템을 구매했거든요. 착용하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워싱을 인위적으로 담아냈는데 밑단에 체인 스티치나 제품 중간중간 요 모서리 부분에 생기는 이런 데미지 같은 걸 되게 재밌게 잡아냈더라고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좀 데일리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정도인데 바지의 기장감 자체가 좀 여유있게 나온 편이라 발등을 살짝 덮어주는 핏으로 떨어져요. 그렇다 보니까 이 신발이랑 매치가 되게 잘 되거든요. 발등이 높은 이런 런닝화 같은 거랑 매치할 때도 루즈한 실루엣으로 잡아내거나 아니면 살짝 롤업을 해서 이렇게 연출하기도 되게 좋고요. 이렇게 루즈한 기장감을 살려서 살짝 시티보이 느낌을 담아냈고요. 블랙 아치 패턴의 이 오버핏 셔츠 아이템, 이렇게 기본 아이템이랑 함께 매치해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에 기본 후드 같은 이런 아이템을 매치해서 조금 더 코디의 밀도를 높이는 이렇게 레이어드하는 식으로 연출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담아내기도 좋아서 베이직한 스타일까지 다양하게 연출하기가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은 좀 디자인이 가미된 아이템인데 바로 이 워크 데님이에요. 이 제품은 이제 유니폼 브릿지랑 아웃스탠딩 브랜드가 콜라보한 제품인데 아메카지, 워크웨어를 지향하는 두 브랜드가 만난 만큼 이런 느낌을 살려서 코디하기가 진짜 좋거든요. 기본적으로 와이드 핏으로 되게 무겁게 떨어지는 핏에 기장 자체가 되게 길게 나와서 좀 데일리한 느낌보다는 디자인이 많이 가미된 이런 스타일링을 할 때 더 많이 착용을 하는데 바지의 기장감도 길고 투박스러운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가벼운 스니커즈나 이런 것도 물론 괜찮긴 한데 살짝 교과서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워커류랑 함께 매치하는 게 진짜 베스트예요. 종종 착용하는 스타일링인데 이런 식으로 매치해서 워크웨어 감성을 담아내기에도 되게 좋고요. 저도 살짝 기장감은 짧고 이 헨리넥으로 또 워크웨어 느낌을 낼 수 있는 이런 아이템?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시면 진짜 과하지도 않고 바지의 핏이나 디테일에 좀 포인트를 주면서 스타일링 하기가 좋아요. 아니면 좀 통일감을 주면서 이렇게 워크 포켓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셔츠, 코디를 맞추면서 좀 투박스러운 이런 무드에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 대망의 벌룬 팬츠예요. 이게 좀 대중적이지 않다 보니까 의외로 뭐 신발이나 바지 핏, 코디 같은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막상 착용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바지예요. 말 그대로 벌룬 핏, 이렇게 바지의 턱이랑 밑단에 다트를 잡아서 좀 풍성하게 떨어지는 라인이 가장 특징이고요. 뭐 bulky한 정도나 기장도 좀 다양하게 있지만 저는 이 발등까지 오는 요 똑기장의 아이템을 되게 선호하는 편이에요. 물론 발등이 낮은 이런 스니커즈류도 당연히 잘 어울리고 살짝 시티보이스러운 이런 운동화랑도 되게 잘 어울려서 그날의 코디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범용성도 되게 좋아요. 아무래도 이 벌룬 핏을 좀 살려서 아메카지 느낌으로 연출을 했는데 상의에 살짝 컬러감이 들어간 이 셔츠 아이템, 전체적으로 이런 풍성한 오버핏, 좀 bulky한 실루엣으로 통일성을 줘서 연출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린 자켓인데 오버핏에 맞춰서 이런 박시한 자켓류랑 매치하기도 좋고 자켓에 이런 포켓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아메카지스러운 이런 분위기를 담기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좀 베이직하면서도 이 코디 자체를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평소 벌룬 팬츠 좀 어려워하셨던 분들은 오늘 코디 한번 참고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데님웨어 4가지를 보여드렸고요. 슬슬 가을 준비하시면서 이렇게 핏 잡는 방법, 평소 즐겨 입으시는 스타일에 참고해보시면 조금 더 재밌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